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복되고 형통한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 인사합시다. <clears throat> 자, 시편 128편은요, 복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올까요? 바라크라는 단어가 무려 5번이나 나옵니다. 근데 한글은 4번 나오고 번영이라는 5절의 내용이 같은 바라크라는 원문을 같이 쓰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시편 128편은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제가 바라건대 이제 추석을 지나서 조금 있으면 성탄절이요, 조금 있으면 신정 구정이 또 맞이합니다. 우리 해마다 2번씩 절기를 맞이하죠. 고유 명절. 그때마다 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 저희 가정이 정말 시편 128편과 같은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제 마음에 진정 우러나오는 마음이 정말 우리 모두가 이러한 복을 받았으면 참 좋겠어요. 한 젊은이가 유대인 랍비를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도대체 가정이란 무엇입니까? 가정, 패밀리라고도 할 수 있고 집, 하우스라고 할 수도 있겠죠. 국어사전에 보면은 가정이란 부부를 중심으로 그 부모나 자녀를 포함한 집단과 그들이 살아가는 물리적 공간인 집을 포함한 생활 공동체이다. 그게 집이에요. 집은 게스트하우스가 아니에요. 가족들이 모여서 사랑을 나누고 거기에서 쉼을 얻고 돌아가야 돼요. 그런데 이 랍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정이란 메누카이다. 따라서 해봅시다. 메누카. <clears throat> 자, 이 메누카라는 히브리 원문은 영혼의 안식처. 따라서 해봅시다. 영혼의 안식처. 자, 여러분에게 질문할게요. 여러분의 집은 영혼의 안식처 메누카입니까? 아니면은 가끔 전쟁이 일어나는 그러한 황폐한 땅입니까? 바로 우리의 가정은 영혼이 쉴 수 있는 공간이 가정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메누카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괜찮아요. 혹시 여러분의 가정이 메누카가 아니고 지옥 같은 가정을 혹시 경험했더라도 이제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리셋하면 됩니다. 자, 오늘이 무슨 날이죠? 크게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국군의 날이 아니고 주일이죠. 주일. 주일은 뭐예요?
부활주일을 얘기하는 거 부활절. 우리는 꼭 4월 셋째 주만 부활절로 생각하면 안 돼요. 1년 12달 52주가 날마다 부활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에요. 오늘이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에요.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든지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났다면 어제의 나는 다 뒤로 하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새 날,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기를 축복합니다. 사단은요, 끊임없이 우리의 가정을 공격합니다. 왜 그래요? 가정을 무너뜨려야 교회도 무너뜨리고 그리고 이 사회와 이 국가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폼페이오의 최후 보시죠? 한 나라가 망하기까지는요, 가정이 부패했어요. 그리고 세상의 쾌락이 끝을 달렸어요. 결국 나라가 망하려면요, 가정부터 붕괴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야 됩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예배 시간에 와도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근심, 걱정이 잔뜩 가지고 예배 시간에 와봐요. 은혜를 못 받습니다. 먼저 우리의 마음이, 가정이 평안해야 은혜가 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단이 얼마나 집요하게 가정을 파괴하려고 하는지요. 에덴 동산을 보십시오. 처음에는 정말 거기서 영원히 죽음이 없는 그런 행복한 파라다이스 낙원을 계획했는데 웬걸 사단이 뱀으로 등장해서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자는 일평생 이마에 땀을 흘려야 되고 여인은 남편을 사모하고 아이를 낳는 해산의 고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다 사단의 방해 공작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어제 아시안게임 남북 여자 축구처럼 똑같아요. 어제 남북 여자 축구팀 보셨습니까? 처음에는 1대0으로 이겼습니다. 자책골로. 제가 걱정했어요. 야, 저 북한 선수가 자책골로 공을 넣었으면 저거 끝나면 아오지 탄광에 가서 또 혹시 총살 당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되더라고요. 자기가 모르고 자기 골 넣어버린 거예요. 마크하다가. 그런데 웬걸 코치, 그 심판이 우리나라 선수에게 페널티를 주면서 결국 한 명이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태국 심판인데요. 결국 4대1로 우리가 완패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북한의 자책골 넣은 사람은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겼으니까. 근데 24년 만에 처음으로 우리가 4강에 못 올라갔어요. 지금까지 다 4강에 올라갔어요. 근데 누구 한 사람 방에 그 태국 여자 심판이 완전히 북한 편을 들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혹시 북한에서 돈을 얼마나 받았길래 왜 북한을 저렇게 편드는가. 제가 봐도 너무 우리나라 선수에게는 엄격하고요, 북한을 편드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와 같지 않습니까? 때때로 나는 올림픽 가서 금메달을 따고 싶고 내 인생은 성공으로 물들이고 싶지만 때때로 우리의 인생에 방해하는 사람이 나타나는 어려움을 주기도 해요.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을 믿는 자녀에게는 이 모든 장애를 제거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되고 형통한 하나님의 복이 임할 거예요. 저는 오늘 네 가지를 빨리 말씀드릴게요. 첫째는요, 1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자, 우리가 복되고 형통한 가정이 되려면은, 행복한 가정이 되려면은, 승리하는 가정이 되려면은 우리 가족 모두가 여호와를 경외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러분, 시편 34편 9절 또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뭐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뭐가 없으리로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가정, 요셉이 그랬고요, 다윗이 그랬고요, 사무엘이 그랬고요, 그리고 다니엘도 믿음대로 살잖아요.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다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해하지도 않고 다니엘을 안전하게 건져 주십니다. 에스더, 다윗, 솔로몬 다 마찬가지. 저는 신유빈 선수를 참 좋아하는데요. 사진 준비되었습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자, 엄지. 자, 드디어 신유빈이 19살밖에 안 됐는데 아시안게임에서 4강으로 올라가서 이제 그 동메달은 따놓게 된 거예요. 따놓은 당산이. 근데 여러분, 신유빈이 14살 때부터 고등학교를 진학 안 하고 선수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탁구 감독이라는 거 아시죠? 아버지의 말에 얼마나 순종을 잘했던지, 또 이번에도 저 오른쪽에 있는 분이 감독이고 왼쪽이 코치인데 감독과 코치의 말을 얼마나 잘 따라가는지. 어떤 선수는요, 고집을 부려요, 자기가 지면은. 근데 이 신유빈은요, 감독이 야, 이번에는 서브를 이렇게 넣어. 그리고 상대방이 못 받게 이렇게 해라 하면요, 그대로. 그래서 중계하는 사람이 그래요. 신유빈 선수는 감독의 말을 참 잘 듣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깨닫는 진리가 있어요.
우리의 인생의 감독은 하나님이신데 어떤 성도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100% 순종하고 코치를 받는 성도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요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요. 감독은 그 분야의 전문가거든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감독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한번 올려드려 볼까요? 여러분, 잠언 19장 23절 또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보세요. 경외하는 자는요 족하게 되고요 재앙을 당하지 아니해요. 여러분, 이 남한을 보세요. 남한이 정말 세계 재앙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어제는 또 뉴욕에 홍수가 나가지고 난립니다. 지금 기상이변이 전 세계에 불어닥치는데 지진이며 전쟁이며, 그런데 대한민국은 큰 피해가 없어요. 여러분, 이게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이 앞에 천만 명이 주의를 드리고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이 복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 8장 12절에 시작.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따라서 합시다. 잘 될 것이요. 그래요. 가끔 악인도 오래 사는 사람 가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일이 범사에 형통하게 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2절 다 같이 봅시다. 시작. 내가 내 손이 뭐 한 대로? 자, 중3측 우리 아동부 따라서 합시다. 수고한 대로. 자, 우리 어린아이도 학교에서 공부를 하죠. 성적을 잘 받으려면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요. 우리가 수고한 대로 뿌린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뿌린 대로. 여러분, 복권을 가끔 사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은 그런 일확천금을 누구나 꿈꿔봅니다. 저도 한 두세 번 사봤어요. 이렇게 열심히 500원짜리를 긁었어요. 100원짜리를 긁으면 안 됩니다. 복권이 정성을 다해야 돼요. 500원짜리 제일 비싼 걸로 긁어야 돼요. 그래도 1,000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미국은요 우리나라보다 게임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10배가 500억, 600억이에요. 그렇죠? 거기는 인구가 많으니까 이 쌓인 게 많아요. 그게 모여가지고 한 번에 다 1등한테 몰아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을 추적 조사해 보니까 잘 된 사람은요 거의 없고요, 대부분이 그 돈으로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에 빠지고, 그리고 정신질환에 빠지고, 가정이 파탄나고, 자녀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그리고 더도 말고 2년 정도 되면 거지가 돼가지고 국가에서 복지카드를 받아요. 이게 법칙이에요.
그 수백억의 돈을 왕창왕창 써버리니까 여러분, 돈 쓰는 게 쉬운 거죠? 벌기는 어려워도요, 쓰는 거는 여러분 500억이 없어서 못 써봤지만 아마 여러분에게 500억을 줘도요, 여러분도 2년 안에 그거 다 날라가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야쿠르트를 매일 배달받는 사람보다 야쿠르트를 갖다 주는 그분이 더 건강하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앉아서 게으른 사람보다는 열심히 이 일을 해서 돈을 버는 야쿠르트 아줌마가 더 건강한 거예요. 여러분의 손을 빌어서 일하고 정당한 돈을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하나님도요, 말씀을 찾아보니까 얼마나 부지런하시고 일하시는지 몰라요. 자, 이사야 52장 빨리 띄워주세요. 시작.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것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 하나님이 얼마나 바쁜지요. 지구의 80억이 위로받을 자를 찾아가서 위로하는 거예요. 전쟁에 남편을 잃고 자녀를 잃은 사람에게 찾아가 위로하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구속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는요, 열방을 회복하십니다. 땅 끝까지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예배 시간에도 여러분 마음속에 상처받은 영혼을 치료하고 계십니다. 육체의 질병을 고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요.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되게 하려면요, 부부관계가 좋아야 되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부지런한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요, 하나님은요, 노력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역사 안 합니다. 삭개오를 보세요. 삭개오는 자기가 키가 작고 그리고 사람들이 움직돼 있는 걸 알고 자기가 가가지고 뽕나무에 올라가는 수고를 했어요. 노력을 하니까 하나님이 만나주신 거예요. 내려오라고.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진액을 짜내는 100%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기적은 사람의 노력 100%와 하나님의 은혜 100%가 만나서 기적이 일어나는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기도만 안 해요. 기도만 안 돼요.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5년 동안 아시안게임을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기 위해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어떤 기독 청년이 기도만 한다고 될까요? 부모가, 엄마 아빠가, 가족들이 맨날 기도원에 가서 금식만 해. 근데 얘는 정작 자기는 놀고만 있어. 노력을 안 해. 그러면 여러분 절대 금메달을 못 땁니다. 자기도 노력을 해야 돼요. 손을 놀리면 안 돼요.
특별히 사격 선수들은요, 표적지가 50m나 됩니다. 여기서 저 현관까지가 지금 25m밖에 안 돼요. 근데 이거의 2배인데 10점은 점같이 보여요. 이해되시죠? 10점 쏴야 돼요. 50발을 콩알 같은 거를 놓고 앉아 쏴, 서서 쏴를 하는데, 특별히 서서 쏴는데요, 그 5kg가 되는 무거운 총을 들고 쏘는데요, 세상에 10발이 거의 99%가 10점 안에 들어가는다라는 사실. 9점, 8점 들어가면요, 그 사람은 떨어집니다. 다 10점인데 컴퓨터로 10.5, 10.7, 10.9 더, 더, 더 정확하게 쏘는 것이 디지털로 여러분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격 선수는요, 아시안게임 끝나기까지 5년 동안 핸드폰을 사용 안 한다라는 거예요. 왜요? 눈이 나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 스마트폰을 자주 보는 사람은요, 제가 100% 예언하건대요, 여러분 조금 있으면 안경을 쓰게 되어 있어요. 스마트폰 그 액정이 얼마나 밤에 안 좋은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사격 선수는 모든 것을 절제합니다. 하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금메달을 따는 것입니다. 제가 거기에서 영적 교훈을 크게 받은 거예요. 야, 목사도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절제해야 되는 게 많겠구나. 절제해야 되는 게 많겠구나. 그래서 제가 마음속에 생각한 것이, 제가 이 얘기를 안 하면 제가 또 결심이 약해질까 봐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가 살 10kg 뺀다고 제가 약속해서 약속 지켰죠? 네, 10kg 뺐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한 것은 저에게 도전하는 거예요. 제가 명절에 가지 않고 형제들을 만나지 않고 교회만 있다 보니까 영적으로 제가 나태해지더라고요. 예? 새벽 예배만 인도하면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야, 내가 이렇게 나태해서 되겠냐. 제가 기도원을 좀 가야 되겠다. 그래서 명절 때마다 기도원을 제가 한번 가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어쩔 수 없이 저는 이제 명절에 여러분한테 얘기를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기도원에 가서 금식하고 목회를 다시 한번 리셋해야 되겠다. 안 그러면 제 자신이 연약해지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선수가 금메달 하나 따려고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자신의 혼심을 다할 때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데, 목사도 이 많은 영혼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데 저 자신이 철저히 경건 생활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온천천을 거닐면서 제 마음속에 뼈저리게 느꼈다라는 사실. 세 번째, 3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자, 세 번째는요, 가정이 화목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복받고 형통합니다. 그리고 자녀들과 화목해야 돼요. 늘 부모와 자녀 간에 싸우면은요, 그 가정은 복받을 수 없어요. 부부가 사랑이 넘치고 또 자녀 간에 부모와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에베소서 5장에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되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는. 자, 우리 남편만 따라서 합시다. 아니, 남자만. 자, 남자만, 결혼 안 해서 남자만 따라서 합시다. 아내 사랑하기를 죽도록 사랑하자. 자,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는데 대충 사랑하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하여 피 흘린 것처럼 그렇게 사랑합니다. 또 우리 아내들만, 자, 여자분들만 따라서 했어요. 남편 존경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아브라함 보고 주라고 했어요. Lord, O Lord. 주님으로 그렇게 존경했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가정이 왜 깨집니까? 사랑과 존경이 없으면 가정은 점점 깨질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마음이 남편에게는 있어야 되고 아내에게는 부족한 남편이지만 항상 남편을 머리로 생각해야 돼요. 그럴 때 이 가정은 형통하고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진 보여주세요. 자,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도. 이게 감람나무 열매, 감람나무. 감람나무는요, 광야에서 자라는데요, 그 뜨거운 태양볕에서도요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는데 한 나무에서 감람나무 올리브 열매를 수천 수만 개를 맺습니다. 이게 뭐예요? 뿌리를 깊이 내리기 때문에. 뿌리를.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그리고 자녀 간에 사랑할 때 이 가정은 이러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자, 마지막 5절 6절 읽습니다. 자, 그럴 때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셔요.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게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 옛날에는 복이라고 했어요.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명문 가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명문 가정 세 가정을 소개하고 마칠게요. 첫 번째 가정 보여주세요. 송가 황조라는 영화까지 나왔습니다. 이 송씨 가문에 아주 유명한 인물이 나왔어요. 그래서 영화까지 나왔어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너무 잘 돼가지고 영화로 감독이 찍자고 나올 정도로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가정에는 송가희라는 여자분이 주인공이에요. 이분이 중국 사람인데 미국에 가서 유학을 가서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됐어요. 여자 목사가 됐어요. 그리고 결혼해서 세 자녀를 낳았어요. 그 자녀가 저기에 나와 있는 세 주인공이에요. 자, 흑백 사진 보여주세요. 자, 첫 번째 왼쪽에 있는 맏딸은 송애령, 둘째는 송경령, 령자 돌리며 막내는 송미령이에요. 그러면 누구냐? 송애령은 중국 최고의 부자 공상희와 결혼했어요. 우리로 말하면 삼성 재벌가의 며느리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두 번째 중간에 있는 송경령은 중국 혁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손문이라고 알죠? 그 손문의 총독의 아내가 돼. 요즘 말하면 영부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마지막 송미령은 대만 총독 장개석이라고 들어봤죠? 장개석의 아내가 되었어요. 세상에 송가희라는 사람이 딸 셋을 낳았는데 두 명이 요즘 말하면 영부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송미령이 살았던 총독 관저에 가면요, 2층 거실에 크게 예수님의 사진이 걸려 있고요, 그 밑에 성경책이 놓여 있습니다. 성경책. 여러분, 이 당시에만 해도 공산국가입니다. 중국은 기독교를 핍박했던 나라예요. 그래도 자기는 어머니가 믿었던 신앙을 가졌던 거예요. 자, 두 번째 조나단 에드워즈 사진 보여주세요. 어떤 교육학자가 인간에게는 오랫동안 교육을 잘 받은 가정과 그렇지 못한 가정을 샘플로 두 가정을 5대째를 연구를 했습니다. 150년을. 조나단 에드워라는 사람은 3대째 신앙생활했던 가정인데 후손이 1390명이 나왔고요. 그 중에서 대학 총장이 13명이 나왔고, 대학 교수가 65명, 판사가 39명, 변호사가 100명, 의사가 56명, 목사와 선교사가 100명, 그리고 부시장까지 포함해서 80명의 공직자가 나왔어요. 그런데 같은 동시대에 마크 주크라는 사람 후손을, 하나님 믿지 않는 불신자 가정을 5대를 조사해 봤더니 560명의 후손에 거지가, 노숙자가 310명, 범죄자가 150명, 알코올 중독자가 100명, 창녀와 문맹자가 수두룩박죽 나왔다는.
여러분, 이게 성경 말씀대로 복받는 가정과 저주받은 가정의 차이. 여러분, 신명기 28장을 집에 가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1절부터 17절까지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자에게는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내 자녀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는다는 복 알죠? 그러면 18절부터는 너희가 나를 떠나고 내 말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면 너희가 들어가도 저주받고 나가도 복받고 저주받고 들판에 새끼도 양도 저주받고 너희 자녀들도 저주받고 거기에 폐병 무슨 병 무슨 병 무슨 병 68절까지 수많은 질병, 정신병자가 나오고 모든 저주가 리스트가 쫙 나옵니다. 여러분, 그거 읽어보면요 정신이 바짝 들어요. 야, 내가 예수를 똑바로 믿어야 되겠다. 우리 가정에 이런 가문이 되면 안 되겠다. 막스 주크 같은 가정이 되면 안 돼요. 에드워드 같은 가정, 복된 가정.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 보여주세요. 자, 김응선 장로님. 아마 남성교회에서도 이분을 초청했을지도 몰라요. 김응성 장로님은 저기 전라도 광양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가정은 8남매를 두었는데 그 아들 다섯이 놀랍게 하나님이 쓰시는 가정이 됐어요. 이 가정은 이 김응성 장로님이 무조건 8남매를 그 시골 교회 새벽 예배에 데리고 간 거예요. 예? 새벽 예배 얼마나 애들이 잠이 많습니까? 그리고 저들은 가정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그래서 첫 번째 아들이 다 귀자로 끝나요. 첫 번째 아들이 김홍규 장로님인데요. 순천 매상고 교장 선생님이고요. 둘째는 김병규 장로님, 명보그룹 회장님이고요. 셋째는 주식회사 유성 회장님 김성규 장로님이고요. 넷째는 김명규 장로님 국회의원이고요. 다섯째가 여러분이 잘 아는 김승규 전 국정원장, 법무부 장관. 이분은 서울대 법대 출신입니다. 지금도 78세로 저 분당에 있는 할렐루야 교회 거기에 은퇴 장로로 지금도 홈페이지 들어가 보세요. 이 가문이 이렇게 복을 받았더라. 여러분 부럽지 않아요? 좀 부러우면 부럽다고 하세요. 부럽죠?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이러한 위대한 가문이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어요? 자, 우리.